자, 저는 오늘 이제 시편 148편 1절로 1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을 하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왜 하나님이 찬양하라 하는지 그 이유를 알고 찬양을 하라. 그래서 오늘 본문은 크게 셋으로 나누어서 1절부터 6절까지 하늘에서 하늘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아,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찬양하라는 거예요. 자, 천군 천사들부터 또 해와 달과 별들, 하늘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7절부터 10절까지 땅에 있는 땅의 모든 피조물들, 특히 힘 있는 용, 바다, 광풍, 또 모든 바다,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이제 10절부터 11절부터 14절까지, 11절부터 14절까지 이제 사람들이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들, 방백, 또 사사 재판관들, 또 청년, 노인, 어린아이들까지 다 찬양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은 찬양하기를 원한다. 자, 오늘 저는 찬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가 할렐루야 할 때 히브리 말로 할렐이라는 말은 찬양하라는 뜻이에요. 할렐, 루는 너희들아. 이 찬양해야 할 대상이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를? 야. 야라는 말은 하나님 찬양을 받으실 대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을 너희는 찬양하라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요즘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찬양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를 찬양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는 요즘, 그래서 세상이 아무리 PR 시대고 자기를 PR하는 시대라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자랑하는 이거는 교만이요, 하나님 앞에서 범죄입니다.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지으셨나니, 내가 너희를 지은 목적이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 하나님께서 피조물들을 만드신 목적은 저마다 자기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왜 찬양해야 되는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를 분명히 오늘 시편 148편에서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는 할렐루야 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작도 할렐루야, 마침도 할렐루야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찬양으로 시작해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도 찬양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성도, 그런 영적인 수준, 영적인 경험이 필요합니다. 자, 팽이는 왜 만드는 거예요? 도르라고 만든 거예요. 팽이가 돌지 않으면 팽이의 의무를, 팽이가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돌지 않는 팽이는 버리면 돼요.
찬양하라고 만들었는데 찬양하지 않는 피조물은 존재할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것은 그 백성들이라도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구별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기는커녕 자기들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려요. 할렐루야입니다. 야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근데 할렐루야가 아니라 할렐루나 그러는 거예요. 나를 찬양하는 거예요. 이거는 타락이고 범죄입니다. 사단이, 여러분 잘 봐보세요. 우리는 오늘 시편 148편을 통해서 제가 두 가지를 얘기할 건데, 첫째는 눈이 열려서, 신령한 영의 눈이 열려서 우리는 사단의 역사, 사단의 음악을 발견해야 됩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 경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사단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일꾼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사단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하나님께 올려야 할 찬양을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오염시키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목사들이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죠. 그런데 목사들이 강단에서 막 춤을 추면서 뭐 세상 노래에다 곡을 바꾸어서 뭐, 저는 그게 절대로 제 눈에는 바람직하게 보이지 않아요. 성전은 거룩한 곳이고 찬양은 하나님께 경배하는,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입니다. 그런데 세상 곡조로, 세상 가사로, 세상 노래로 이거는 사단이 오염시킨 것입니다. 노래는요, 사람을 감정을 자극하는 게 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슬픈 노래를 부르면 눈물이 나잖아요. 이 노래는 사람의 감정을 자극시키는데 사단은 바로 그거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악을 접목시키고 랩을 접목시키고 별별 음악을 다 세상 음악을 동원시켜서 찬송가 가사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오염시킵니다. 무조건 그 속에 하나님만 들어가면 되고 예수님만 들어가면 되지 않겠냐? 아닙니다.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찬양은 곡이 있는 기도입니다. 자, 온전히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곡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사단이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할 나와 여러분의 감정을 자극시키고 흥분시키고, 자, 그래서 청소년들의 감정을 자극시켜서 요즘 이 유명 연예인들의 공연 보면 젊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전 세계 사람들이 발광하는 것을 봅니다. 자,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방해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게 온전히 찬양하는 영적 체험을 해야 됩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자, 우리 가끔 이게 히말라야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는 산악인들을 가끔 봅니다. 자, 우리나라에 이게 16, 8,000m 이상 이게 산들을 완등한 엄홍길 대장, 허영호 대장, 이렇게 몇몇 분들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분들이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갈 때 안나푸르나든지 아무튼 뭐 K2든지 16개 8,000m 이상 되는 16개 되는 산을 등정할 때 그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갑니다.
그 사람들은 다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산이 나를 허락해야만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실력 있고 능력이 있어도 산이 허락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산사태가 나고 기상악화로 인해서 바로 정상 앞에서 되돌아올 수도 있고 정상에 올라갔다가 하산하다가 또 산사태를 만날 수도 있고요. 이 엄홍길 대장도 K2에서 죽을 뻔하다가 살았지 않았어요. 네. 자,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는 산악인들은 목숨을 걸고 산이 나를 허락해 주기를 기도하면서 그 산소 숨을 쉴 수가 없잖아요. 산소가 없으니까. 그 한 발 한 발 뛰는데 몇 분씩 걸리면서 그러면서 거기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유명한 Because it is there. 왜 목숨을 걸고 거기로 올라가십니까? 거기에는 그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자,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산에다 나를 맡기고 죽을 힘을 다해서 한 발 한 발 올라가서 정상에 올라가면 뭐가 보입니까? 잠깐 머물렀다가 내려오는 거잖아요. 자, 정상에 올라가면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이고 이 자연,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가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인들이 우주에 올라가 보면 우리는 지구 안에 살고 있는 거잖아요. 지구 밖 우주의 세계가 얼마나 넓고 얼마나 크고 우리 지구는 얼마나 작은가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지구 안에 200개가 넘는 나라 중에 가장 조그마한 한국, 거기에도 반절 나눠져 있는 사우스 코리아, 그 안에 서울에 있는 우리, 예.
우리는 나를 발견하고 또 마지막 절에 나와 있는 높으신 하늘 위의 하늘, 우주 만물을 만드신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발견한 자만이 할렐루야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은 지식으로 이론으로 찬양해야 된대. 찬양해야 되니까 억지로 찬양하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진짜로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갔다 온 사람은, 그러니까 엄홍길 대장 보세요. 지금 그분이 남은 인생을 온전히 히말라야에서 고생하는 셀파들, 또 그 산간 지역에서 공부하지 못하고 의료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들을 위해서 학교를 지금 열 몇 개인가 지었죠. 그리고 병원도 여러 군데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산에 올라갔다 와보니 거기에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를 안다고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산악인들과 같이 히말라야에 가서 쓰레기도 줍고 오고 지금 그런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만이 하나님 일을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억지로 오는 게 아니에요. 시켜서 오는 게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오는 거잖아요. 예. 자, 우리는 다같이 이 75억, 80억 중에 하나밖에 없는 이 자그마한 이 존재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경험했다. 은혜 중에 은혜요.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아멘.
예, 이걸 경험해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대통령을 만나고 대통령이 초대를 하고 대통령을 만나도 영광입니다. 네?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개인적으로 초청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런데 만왕의 왕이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이건 진짜로 꿈 같은 얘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감격, 그런 기쁨, 그런 은혜를 까마득하게 잊어버려요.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이건 기적 중에 기적 아닙니까? 근데 그 기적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금방 잊어버려. 그런데 목숨 걸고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갔다 온 사람은요, 절대 거기를 잊어버릴 수가 없죠. 잊어버릴 수가 없죠. 나와 여러분이요, 어떻게 해서 예수님 만났냐고요. 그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나를 살려주셨냐고요. 이거를 생각해 보세요. 잊을 수 있나요? 눈을 뜨고 감을 때마다 감격하죠. 그 영적인 감격, 영적인 체험이 나로 하여금 자발적으로 할렐루야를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멘.
자, 여기에는 그 어떤 불순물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세상 염려, 걱정, 이런 것이 여기에 들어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조금이라도 허점이 보일 때 마귀는 거기에다 염려를 집어넣는 거잖아요. 걱정을 집어넣는 거잖아요. 불안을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확실하잖아요. 예, 낙인이라고 그러죠. 불도장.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나한테 개인적으로 찾아오셔서 너는 내 것이야. 너를 구하러, 너를 찾으러, 너를 부르러 내가 하늘에서 이 땅에 왔어. 이게 사도 바울이잖아요. 예, 노상에서 예수님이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지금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영을아 영을아 나를 부르시고 찾고 계시잖아요. 그 은혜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은혜 앞에 두 손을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찬양이라니까요. 네, 이게 찬양이라고요. 그냥 입만 끄뻑끄뻑하고 그냥 억지로 부른 것이 노래가 찬양이 아니고 진짜로 주님, 내가 주님을 몰라봤어요. 내가 주님을 진짜로 몰랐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다음날부터 그의 인생이, 그의 삶이, 그의 가치관이, 그의 인생관이, 그의 철학이 다 바뀐 거 아니에요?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산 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 것이. 나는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만.
예수가 내 안에서 산다 라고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바뀌면 안 돼요. 확실하게 바뀌어야 돼요. 불도장이 탁 찍혀버려야 돼요. 불도장이 찍히면 바뀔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해야 돼요. 사단의 역사를 보아야 돼요. 그리고 나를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1번 발견, 이 단어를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발견해야 될 것을 발견해야 되는데 쓸데없는 걸 찾아 자꾸 불필요한 것을 자꾸 찾아요. 네. 그거 있으나 마나한 거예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예요, 그거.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얼마나 딱지치기 많이 하고 구슬치기 많이 했냐고요. 그때는 그것이 전부였어. 그거 없으면 여자분들 뭐 핀치기 뭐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그거 없으면 큰일 난 줄 알죠. 그거이 전부였다고요. 근데 중학교 가니까 어때요? 그건 다 쓸모없는 거예요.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거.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고 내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런 것들이 다 좋았죠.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그건 아무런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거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처리하느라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거 많으면, 자, 여러분 봐보세요. 지금 쓸데없는 거 많이 집에다 싸놨지 않았어요? 빨리 버려요, 그거. 땅만 차지하지요. 공간만 차지하지. 그거 모아놓으면 뭐 하려는 거예요, 그거 모아놓고. 빨리 버려야 돼요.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버리고 나면 진짜 아, 이제 이렇게 속이 편하고 좋은지를 이제 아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것 미련 두지 마세요. 그거는 과정이에요. 과정. 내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애굽에서 안 나온 사람들은 아직도 애굽의 미련을 가지고 자꾸 틈만 있으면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래요. 그거를 훈련시키고 뽑아버리는데 광야 40년 훈련이 필요하다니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틈만 있으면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래요. 자, 그런데 그들을 10년, 20년, 30년, 40년 훈련을 받고 나니까 이제는 애굽으로 가자는 소리는 안 해. 왜? 애굽은 이제는 부질없는 것이라는 걸 알아. 우리가 가야 할 목적은 가나안이라는 사실을 안단 말이에요.
방향이 바뀌었잖아요. 자, 그거 하는데 40년 훈련이 필요해요. 자, 그 훈련 받고 나서 가나안을 향해서 가다 보니까 요단강이 나오잖아요. 근데 가나안을 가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게 요단강이에요. 근데 믿음 없이는 통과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요단강 앞에서 우리는 믿음을 시험받는 거예요. 믿음을 평가받는 거예요. 그래서 1차 통과해가지고 요단강을 건넜지만 여리고성 앞에서 또 2차로 걸러내는 거예요. 이거 아셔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철저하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세례받고 이제 직분을 얻었다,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아나니아 삽비라도 있고요. 거기 아간도 있고요. 거기서 또 실패해. 걸러내고 걸러내고 걸러내고. 그래서 우리가 가나안 땅을 들어왔어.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가나안 땅 왔는데 가나안 땅에 와서는 홀로 서야 돼요. 거기서는 이제 내가 가나안 족속들과 싸워서 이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기도의 훈련, 찬양의 훈련, 말씀의 훈련, 이 훈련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근데 가나안 땅 와가지고 가나안 족속들한테 져버려? 그러면 끝이에요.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끝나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와가지고 뭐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포로 생활한 거잖아요. 포로 생활하고 돌아와서 정신 차리고 지금 이 할렐루야를 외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요, 진짜로 저는 이제 시편을 그 오랫동안 150편 시편을 매일같이 묵상하고 설교하고 제가 이 말씀 속에서 깨닫는 게 그거예요. 우리는 진짜로 할렐루야를 해야 되는데 할렐루나 할렐루아를 하는 거예요. 아가 뭐야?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들 앞에 가서 틈만 있으면 자기 자랑하잖아요. 자기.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자랑할 게 뭐가 있냐 그 말이에요. 내놓을 건덕지가 뭐가 있냐 그 말이에요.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렐루야가 되시기를 바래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연약하고 부족한 나를 찾아오신 주님, 나의 죄와 허물을 다 대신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신 주님, 나를 의롭다고 깨끗하다고 앞으로 남은 인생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하나님 일하다가 하나님 품으로 오라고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격하면서 오늘 하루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